제가 다른 동에도 해보니까 이게 재발이 뭐 일 년 있다 될 수도 있고 육 개월 만에 또 터진 집이 있더라고요. 그래도 일 층이라서 낫, 낫습니다.
음.
뭐야지.
속으로 요거 같은 생각이고,
예, 조금 노란색 피피씨 배관 딱 쓴 데만 썼어요. 아, 누수가 안 생긴 아파트는 또 안 생깁니다. 삼십 년 넘어도 배관이 누수가 잘 안 되는 배관이 또 있어요.
음, 저 우리 그 저 뭐고 따라 집에도 그 한일 삼 차,
한일타운 삼 차에 저 양덕에.
예, 양덕에 그 있는데 그것도 보니까 배관이 한번 터졌거든.
예. 아니,
내가 가가 그 이제 지켜보고 있었거든.
어,
그리고 작년 작년에 그랬다.
한일타운 삼 차가 일 차하고 사 차는 뭔지 알겠는데 삼 차는 잘 모르겠네. 사 차는 이제 피디 배관이고 일 차는 또 동이에요. 예, 보일러실에서 압력 세팅을 하였습니다. 사 점 오 킬로그램 압력에서 압력 감소가 있습니다. 온수 배관 누수입니다. 배관이 장밑으로 해가지고 일로 가면서 일로 하나 들어가고, 예. 요래 가가지고 화장실 들어가고, 요 나눠가지고 쭉 붙어가지고 저기로 갔거든요.
들어가고, 음, 음.
예, 지금 요 포인트에서 알피엠이 한 사백까지 올랐습니다.
소리 나는 게 이제 그 이상이 있다 하는 게 있나.
예. 저기 이제 우리가 저 가스를, 탐지용 가스를 잡아 넣었잖아요.
예.
그럼 이게 가스, 수소 가스를 막거든요, 냄새를.
음.
그럼 이게 삑삑삑 울립니다. 일단 청음 탐지를, 청음 탐지를 진행해 보겠습니다.
보일러실 이쪽입니다. 그 신장 밑으로 해서 그 온냉수, 그 난방 메인이 들어오는 구조인데 이쪽에서 누수음이 탐지됩니다.
예. 그럼, 그럼 신장을 그, 요쪽을 돌려야 될까, 이거?
아니, 그러는 거 아닙니다.
아니고.
요런 데 누수가 생기가 수리해 놓으면 또 신장 밑에 보일러실 가깝거든요. 제일 가까운 데가 신장 밑에 엘보고, 이걸 수리하기보다는 예, 요 구멍을 내가지고 예, 싱크대 밑으로 해가 배관 하나 빼가지고 싱크대 앞에까지 연결하는 게 맞아요.
음, 음. 아,
예, 그 제가 다른 동에도 해보니까 이게 재발이 뭐 일 년 있다 될 수도 있고 육 개월 만에 또 터진 집이 있더라고요. 근데 여기서 또 안 멀게 보일러실 쪽 가깝게 터지대. 또 보일러 밑에 터지고 이러니까 그 새 배관을 그냥 싱크대까지 해놓으면 여기서 저까지는 안심한다는 뜻이거든요. 여기서 안 터지면 다른 데 같으면 이제 찾아서 수리해야 되고, 근데 여기는 보일러실이 가깝기 때문에 특히 피피씨 배관은 배관 구간을 좀 없애는 게 재발률이 좀 확률이 낮아지지. 여기를, 여기를 무리하게 깰 필요는 없고, 예. 저 구멍 뚫어가지고 배관 요소 빼가지고 싱크대 밑에 T가 있거든요.
음.
요거를 파가지고 저 T로 바로 연결하는 게 제일 안전빵입니다.
뭐, 그건 사장님 알아서 그거 하고, 그래 해줘서 그럼, 그래 해가지고, 좋은 그걸 해가 해야지.
예, 예. 예, 예. 예.
괜히 해놔놓고 또 뭐 얼마 안 돼서 또 그거 해서 하면 돼서 안 한다.
이쪽에 지금 난방 분배기가 싱크대 밑에 있어가지고 난방 배관이 이렇게 있습니다.
음.
요 밑에 수도 배관 T가 있기 때문에 조심해서 파야 됩니다. 배관에 보온재가 있고 또 세면을 또 덮어놨어요.
보온재가 있고, 이. <laughs>
근데 평수가 작아도 <laughs> 이 누수가 요래 되면 쉽지가 않아요. 이건 사람 뭐.
그러니까.
예. 여기 배관을 한 가닥 찾았습니다. 찾았는데 근데 이게 냉수 배관입니다.
음.
두 가닥이 보여야 되는데 한 가닥만 보여가지고 온수를 찾아보니까 요 안쪽에 있습니다. 딱 드라이브 끝나는데 여기 있네.
<laughs> 그래가지고, 하려고 하면 그거 하겠다.
음. 아니, 다 합니다.
자, 여기까지.
예.
으이씨.
자, 이쪽으로 커팅하여 보일러실 쪽으로 압력 테스트를 진행해 보겠습니다.
아, 예.
보일러실 쪽에 압력 감소가 있습니다. 이쪽 라인에도 압력 세팅을 하였습니다. 오 점 일 킬로그램 압력에서 압력 감소가 없습니다. 보일러실에서 비터 옆쪽으로 구멍을 한 방 뚫었습니다. 배관을 이쪽에서 인입하여 싱크대 밑으로 배관을 빼냈습니다. 수리 연결이 완료되었습니다. 압력 검사를 진행해 보겠습니다.
예.
예, 오 점 일 킬로그램 압력으로 검사 중입니다. 압력 감소가 없습니다. 그 피피씨 배관 연결 부분에도 이상이 없습니다. 예, 마무리가 되었습니다.